감사합니다. 정두식입니다.
선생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 금방 좀 전에 유튜브 게시글 글 올렸던 독일, 예, 맞습니다.
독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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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신데, 예?
아, 지금은 서울입니다.
<laughs> 그럼 언제, 부산에 언제 오십니까?
부산에는 일요일 날 내려가서 자고 월요일 아침부터 운동하려고 생각.
예. 아, 알겠습니다. 가마.
형님 그때 시간 괜찮습니까?
예, 예, 비아놓겠습니다. 그럼 월요일이면 그죠?
아,
8월 12일이가? 8월 12일.
아, 그럴까요? 예.
예, 예.
월요일도 아침에도 운동하고 화요일도 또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올라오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형님, 저 오래 전부터 독일에서 매일 영상 보면서 덕분에 운동 열심히 잘했습니다.
아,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형님 존경합니다. <laughs>
아이고, 무슨 말씀을, 예. <laughs> 그러면 월요일 날 웨이트하고 동백섬 가면 한 7시 정도 이렇게 될 겁니다.
예, 예.
제가 전화드리고 출발하든지 연락을 꼭 드리겠습니다.
예, 형님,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예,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형님.
월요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독일에서 오신 분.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독일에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아이고, 잘 뛰게 생기신데요.
아이, 부족합니다. 달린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지금, 예, 이 몸매가 장난이 아닌데.
그래서 사이클 전에 탔습니다.
아, 그래.
예.
혹시 풀코스 기록 어떻게 나오시는지?
풀코스 아직 못 뛰어봤고, 예.
예.
달리기 지금 한지 2년 차인데 10km 기록은 첫 대회에서 40분대, 40분 53초.
예. 예.
지난 5월 달에 독일에서 첫 하프 마라톤 나가서 1시간 25분 33초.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풀코스, 예, 당연히 서브 쓰리 하시겠네.
이제 풀코스 가을에 또 독일 간당간당하지 않겠습니까?
아, 아닙니다.
<laughs> 아, 그래서 지금 여름에 휴가 받아서 한국에 들어왔는데 휴가인지 훈련하러 온 거지.
뭐. 예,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예. 예. <laughs> 한국에는 언제 오신 겁니까?
<laughs> 3주 전에 왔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7월 21일인가?
그러니까 동백섬에만 뛰는 게 아니고, <laughs> 가는 데마다 지금 뛰고 계시네요.
예. 아, 예. 맞습니다. 주로 서울에 있었고, 예.
예.
서울에서 웬만한데 그 올림픽파크, 석촌호수, 남산 이런 데 다 해보고.
예. 예. 아, 전부 섭렵하고 다니시네요.
맞습니다. 독일에 있으면서 유튜브로 보면서 아, 여기 가야겠다, 여기 좋다더라 이랬는데 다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아, 아.
그 중에 제일 와보고 싶었던 데가 바로 여기 아니겠습니까, 형님?
예, 지금 여기 뛰어야 되는데, 아, 예, 너무 죄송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아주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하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laughs> 아, 그래.
저는 형님 올해 이제 만 50세, 73년생입니다.
저 올해 나이는 어떻게 되시죠? 50, 아, 73년생.
예.
서브 쓰리를 갖다 조금 늦게 하는 편, 운동을 늦게 시작했으니까.
예, 예.
예, 예.
사이클, 자전거를 40살에 시작하고 그전에는 전혀 운동에 관심이 없다가,
예. 아, 자전거부터 시작하셨네요.
예, 예.
그 유럽은 자전거가 굉장히 자전거 문화가 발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전거 길 잘 돼 있고 문화 자체가 이 자전거 친화적이라서 접근성이 되게 좋았습니다.
예. 예. 거기는 마라톤, 자전거 어떤 게 더 스포츠 붐이 더 높습니까?
예. 예. 아, 거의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마라톤도 굉장히, 예, 인기가 높네요.
굉장히, 예, 인기 많고, 예.
예.
사이클만 탈 때는 사이클만 하는 줄 알았는데 달리고 보니까 또 달리는 사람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예. <laughs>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철인하는 사람들도 많겠습니다.
철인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제 독일에 있는 운동하는 친구들이 거의 자전거, 달리기, 철인 이제 다 하는 그렇게 거의 비등비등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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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다른 스포츠도, 아, 겨울이 추우니까, 예.
뭐 스키 많이 타고 해. 특히 겨울 스포츠, 알프스 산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우리보다 이 겨울 스포츠가 더 또 인기 많습니다.
아, 아, 아,
그리고 평소에 달리기 하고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겨울 되면 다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타는 거 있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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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 예, 그 스키인데 그것도.
아, 그렇습니까?
예, 다 그거 합니다.
아, 아, 예.
예. 수영도 많이 하고, 예.
독일에서 마라톤 시합은 한 몇 번 정도 나와봤습니까?
대회는 10km, 뭐 12km, 15km 뭐 이런 거 짧은 거 위주로 지금까지 다 한 대여섯 번은 나간 것 같습니다.
예. 한 몇 번?
한 5번 정도 나간 것 같습니다.
아, 예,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이 독일에는 서브3 하시는 분이 많은지.
예. 아, 제 친구 중에는 일단은 한 2명 있고요.
아, 오,
<laughs> 예, 한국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니까 전부 서브 3 우리는 다 목표로 달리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위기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아니다.
예.
우리는 막 목표 지향적이고 좀 어디 막 잘하려고 하고 이런 게 많은데, 거기는 좀 즐기는 거, 완주.
예. 그렇지. 예. 즐기는 거. 그리고 막, 예, 완주의 목표를 많이 두고 또 그냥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나오는 그 결과에 그냥 만족하고 너무 서브 3 거기에 목숨 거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 제 눈높이에서 말씀드리면요.
예, 예.
저는 기록 추구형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마라톤 하는데 기록이 좀 낮지 않다, 열심히 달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제 반대쪽 시각 이런 거 보면 좀 왜 저러나, 좀 더 열심히 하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독일에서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예. 음, 음. 심하지. 그치. 예. 거기서는 저처럼 제가 조금 이제 한국식으로 우리는 막 딱 목표를 가지고 일주일에도 뭐 80km 이렇게 이 목표를 딱 가지고 하면은 너 왜 이렇게 무리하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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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무리하느냐.
<laughs> 예.
오히려 뭐 열심히 하는데 보기 좋다, 나도 따라해야지 이렇게 격려하는 분위기 그런 거는 좀 덜하다.
조금 그런 경향이 덜하긴 덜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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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한다, 니 잘한다, 뭐 이렇게 좋은 기록 내고 뭐 이렇게 PB 세우고 이러면은 축하해주고 하는데 부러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굉장히 부러워하고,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니는 니고 나는 나다.
아, 그렇습니까?
니는 니 운동하고 나는 내 운동한다.
아,
좀 그런 거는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는 무조건 이제 땀하고 이렇게 경쟁하고 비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비교 많이 하고요. 예, 뭐 열등의식을 가질 수도 있고, 아, 내가 좀 앞서갖고 좀 우월감을 가질 수도 있을 거고 그런데, 예, 그렇죠.
그리고 수도 있고, 예, 예, 그렇지. 내가 좀 남보다 잘하면은 좀 어깨 힘 좀 들어가고 막,
뭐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있고 기록 좋고 잘생기고 좋은 옷 입고 뭐 이런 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바람인데, 예.
아, 예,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있지. 그런 게 있는데 거기는 그게 전혀 없습니다.
거기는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아, 예,
속으로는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전혀 티를 안 냅니다.
예,
그게 문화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예,
그냥 니는 니고 니는 네 수준에 맞게, 나는 내고 내 수준에 맞게.
예, 예. 새 마음속에는 제가 금방 말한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게 없잖아, 남아있죠.
예, 예. 어떤 그러니까 경쟁하고 뭐, 아, 저도 지금 독일 생활이 벌써 24년 차인데 한국에 있을 때는 뭐 더 높은 데 올라가려 그러고 더, 그러니까 지금 직장이 있지만은 항상 좋은 학교, 좋은 대학 진학하고 뭐 남들이 제일 알아주는 그런 것, 더 큰 직장, 좋은 직장 가려고 그랬었지.
그러니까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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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게 있었지. 오래 이렇게 제 근무 생활을 24년 있다 보니까 그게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깨달아지는 것 같아.
20여 년 있으니까, 아, 아, 지금은 많이 바뀌었다.
예, 자연스럽게. 예, 그런 거 없이 그냥 저도 저 수준에 맞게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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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우리 저 위로 한번 올라와서 또 대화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좋거든.
<laughs> 아, 예, 맞습니다.
여기는 대마도도 보이고요. 저기 오륙도하고 광안대교하고 멋집니다.
예, 야, 최고입니다.
여기서.
세계 최고.
<laughs>
<laughs> 형님 진짜 부럽습니다. 여기서 매일 아침 달리시는 거. 와,
아, 근데 너무 열심히 하면 안 돼. 너무 열심히 해갖고 내 지금 웨이트하고 달리기를 하는데 웨이트가 오히려 달리기보다 훨씬 더 힘들거든요.
예, 압니다. 예, 예.
그러니까 또 달리기도 지금 이 시간에 지금 햇살 받으면서 이렇게 하니까, 예, 예, 아, 이 데미지가 있어갖고, 예, 머리도 아프고 치아도 아프고 이래갖고 괜찮겠지?
그러니까요. 아, 이거 비디오에서 보던 그 햇살입니다. <laughs> 머리 아프시고, 예, 예. 아이고, 그러시죠.
제 덕분에 이렇게 편하게 인터뷰를 한다.
예.
안 그랬으면 오늘 달리기만 했을 건데.
아, 좋습니다. 저는 사실 형님 보러 왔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이거 2년 전에도 그게 처음 달리기 시작하고 그때 이제 마라톤TV 보면서 독일 있으면서 이제 달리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달려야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 검색을 해봤지.
예,
그러니까 뭐 달리는 영상들 이렇게 보는데, 아, 우연히 딱 영상 하나를 봤는데 맨날 아침마다 해운대에서 우동 먹고 맨날 달리시는 분이 딱 있는데 너무 인상적이고 멋있더라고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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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계속 봤거든요.
예,
보면서 아, 나도 여름에 한국 가면 요 코스를 한번 달려봐야겠다.
예, 예,
그때는 달리기 시작한 지 몇 달 안 됐을 때거든요.
예, 예,
와가지고 저기 이기대, 태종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태종대에서부터 그 이기대를 넘어오는 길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태종대도 뛰었어요?
그 약간 트레일 러닝 코스처럼 그걸로 넘어서 저기 광안리 해서 해운대 해서 해동 용궁사까지.
예, 예. 예, 예, 예. 아, 아. 와, 정말 대단한데.
그때 뭐 자전거로 일단 체력은 돼 있었으니까 예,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체력가 되니까.
뭐 예, 예, 예,
예, 지금 50살이면, 예, 남들은 보면 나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 운동을 계속 이어온 사람은 50이면 제가 생각할 때는 한 55살까지는 피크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아, 예, 아직 있을 것 같습니다.
힘들고 그렇지 않죠?
예, 뭐 아직 재밌습니다.
예, 그런데 주변에서 운동 안 하는 사람들은 50살이면 체력이 떨어지니까, 예, 선생님하고 또 달리, 야, 니 운동 너무 무리하는 거 아이가 이렇게 걱정도 하실 것 같고.
<laughs> 예, 네, 그렇지. 어른들은 좀 많이 그러시지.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주변 동료들도 처음에는 같이 독일에서 일하는 친구들도 항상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너무 무리하는 것 같다고.
아,
<laughs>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조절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쉴 때는 쉬고 또 운동할 때는 집중해서 딱 하고 그렇게 하니까 뭐 한 번도 뭐 몸이 아파서 아니면 제가 다쳐가지고 직장을 뭐 못 나간다든지 병가를 낸다든지 이게 아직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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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그 뭐 일에도 최선을 다하고 하니까 서서히 시간이 지나니까 나중에는 다 인정을 하는 분위기.
예, 예,
<laughs> 이제는 뭐 같이 달리기, 쟤도 달리고 싶다고 물어보고 뭐 이럽니다.
예, 예. <laughs> 저도 60년에 이렇게 살아보니까 주변에서 하는 말이 잘한다, 니 멋지다 이러면 좀 힘이 되죠.
<laughs> 예. 예.
뭐 내가 서브3 했다 이러면 옆에서 막 축하해주고 이러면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반대로 무리하는 거 아이가 이러면 솔직히 조금 나는 즐겁게 하는데, 내가 지금 무리하나?
예. 그렇지. 예. 음.
내가 좀 낮춰야 되나?
음. 예.
좀 줄여야 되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거든요.
살짝 위축되는 감이 있지요.
예, 위축되죠.
예, 예.
그러니까 길을 열어놓는데, 부정적인 말은 길을 조금 닫고, 예, 옆에서 뭐 잘한다 이러면 길 열고 이러면,
그렇습니다. 맞아요. 예, 예. 똑같은 마음입니다. 제 친구 중에 하나, 이게 들어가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독일 친구 항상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니 그러면 안 된다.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laughs> 너무 빨리 그 훈련을 시작했다. 장거리 훈련 지금 하면 안 된다.
어, 어, 예, 예, 아, 아, 예,
너무 이렇게 많이 달리면 안 된다. 꼭 그런 친구가 있거든요. 아, 마음에 안 들어요 사실. <laughs> 물론 제 생각에서 어떻게 보면 또 제가 한 귀로는 받아들입니다.
예,
받아들이고 항상 이제 아 그래 조심해야지 받아들이긴 하지만 사실 그 말 들을 때 약간 위축되고 신경 쓰이지.
예.
<laughs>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예.
지금 독일에 계신데, 그럼 하시는 거는,
예, 독일에서 성악가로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근데 성악 가면 좀 체격이 크고 이렇게, 어,
예. 예. 예, 맞습니다. 원래 그래서 제가 운동하기 전에 이 키에 체중이 86kg.
예, 예. 그럴 것 같아서 물어봤습니다.
뭐 파바로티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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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그렇게 해야지 노래 잘하는 줄 알고 먹고 노래하고 자고 <laughs> 그것만 했습니다.
예. 어.
운동 하나도 안 하고.
근데 그게 아닙니까?
해보니까 오히려 몸이 더 가벼워지니까 이게 사실 중요한 게 운동할 때도 우리 코어, 몸의 중심 근육, 이 근육이 중요한 거지 이 살은 이게 해보니까 살을 빼도 뭐 요즘보다 더 가볍게 할 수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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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문제 없다. 그러니까 덩치 키워갖고 파바로티처럼 우리나라 뭐 성악가들도 덩치 크신 분들, 유불로 키우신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물론 성량도 좋고, 그런데 이렇게 슬림하게 만들어도 큰 차이는 없다.
예. 예, 예. 계시지. 예. 예. 그 뭐 그럴 수도 있지. 예. 해도 저 같은 경우는 별 차이 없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오히려 더 건강하고 인생을 재밌게 살 수 있으니까 예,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좀 재밌게.
예. 예. 할게. 뭐, 아, 옆에 사람들 계신데 계세요.
<laughs> 괜찮을까요? <laughs> 예, 전공자인데 그런데, 예.
너무. Che bella cosa una giornata e sole, un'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아, 이거 멋집니다. 이거 멋집니다. 이거.
계속 듣고 싶은데.
예, 뭐.
<laughs> 아, 너무 멋집니다.
<laughs> 아들 둘이 있습니다.
자녀분은 어떻게 되세요? 아, 그러면 예, 아버님이 이렇게 열심히 달리기도 하고 챙기신 거 보면 굉장히 긍정적이시고 좀 진지하신 것 같은데, 아드님 운동은,
이렇게. 음. <laughs> 아, 예. 우리 이제 큰애는 좀 이렇게 약간 내성적이고 좀 그래서 아직까지 운동은 뭐 간단하게 자전거 정도 살살 타는 정도고, 둘째 아들은 이제 또 진취적이고 또 이렇게 가만히 집에 있지 못해가지고 헬스 많이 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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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최근에는 또 달리기를 시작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헬스 하는 데서 러닝머신으로 또 하는데 몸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어이구, 예.
키도 저 안 닮고 뭐 다 180 가까이 되고.
10대라며, 예.
이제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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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그러면 벌써 그러면 아빠가 또 운동에 굉장히 관심 많으시고 이런데 뭐 음식물이라든지 응원해주고 이렇게 하면 와, 정말 멋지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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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 챙겨 먹는 거 보니까 벌써 알아서 이런 거 프로틴도 챙겨 먹고 뭐 이런 거 좋은 거 다 챙겨 먹으면서 몸 관리를 잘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아, 예.
<laughs> 그래서 달리기도 이제는 뭐 비록 러닝머신이긴 하지만 이제 시작해가지고 아빠 달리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유, 멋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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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어보기도 하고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예.
<laughs>
독일에 계신 데는 도시 이름이 뭐죠?
제가 사는 데는 레겐스부르크라는 데고요.
예,
그 독일 뮌헨 다 들어보셨습니다.
예, 예, 예.
김민재 선수가 있는 그 독일 뮌헨, 거기서 약 1시간 30분 정도 이렇게 차로 걸리는 거리 있습니다.
아, 아, 예. 아, 예. 그럼 거기는 기상이 어때요? 겨울에 특히.
기상 저 겨울에 겨울은 우리나라하고 아마 비슷할 겁니다.
예.
영하 뭐 5도 정도 뭐.
아, 아, 우리나라보다 낫다.
근데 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요즘 10도도 넘어가고 이러거든요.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그래, 이제 달리기 환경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좀 괜찮은 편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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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좋습니다. 선선합니다.
아, 다행입니다.
여름에도 습하지가 않고 그 기온이 더워봤자 28도인데 습하지가 않으니까 굉장히 시원합니다.
어, 예. 독일 같은 경우 눈이 많이 오고 막 이래갖고 겨울에는 제대로 뛰겠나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 그건 아니다.
아, 아, 예. 뭐 눈이 어느 정도 오긴 하는데 그래도 뭐 아주 막 무릎까지 쌓이고 할 일은 잘 없거든요.
예,
그래서 항상 뭐 겨울에도 밖에 나가서 달리고 했습니다.
예. 아, 달리기 환경도 좋고 이러니까 앞으로 뭐 발전할 것밖에 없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예. 환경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이 한국에 여름에 들어와서 이렇게 해보니까 처음 경험해보는 이 더위에, 야, 이 더위에서 훈련을 하시면은 정말 잘 다닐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아닙니다. 근데 그동안은 제가 정신력으로 뭐 더워도 햇살 아래서 선텐 한다고 막 뛰고 이랬는데 올해는 내가 경험을 해보니까 더위는 피하는 게 낫겠다.
음.
몸을 갉아먹는 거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전체적인 배터리, 우리가 배터리가 자동차가 한 10년 지나면 배터리 효율이 한 80%, 90% 이렇게 떨어진다잖아요.
음. 예, 예. 음. 맞습니다. 그치, 그치.
그 배터리 수명을 갖다 100%로 계속 유지하는 게 나으니까 뭐 더울 때 일부러 뭐 뛰기보다는 좀 쉰다든지 아니면 그늘을 뛴다든지 새벽에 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예, 회사는 좀 피하는 게 낫겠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아. 예. 예. 음. 맞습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뛰면서 저 지금 바다 저기 같이 뛰어들어가고, 그죠? 바다 수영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이고.
예. 아. <laughs> 괜찮습니다. 예, 예.
<laughs> 독일에서 와주셔갖고 뭐 부산 일부러 오셔갖고 또 이렇게 찾아주시고 또 이러는 게 나는 그게 뭐 감사한 마음도 있지만, 예, 그게 아니라 진짜 대단하다.
아유. 예. <laughs> 아.
아니 저도요.
아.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가 멘토를 찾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요. 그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갖고 저도 뭐 대학생 때나 현대자동차 다닐 때 서울로 뭐 이렇게 찾아가고 기업가 찾아다니고 이렇게 해봤거든요.
멘토. 예. 예, 예. 음. 아, 맞습니까? 예, 예.
근데 내가 생각해도 그때는 그 행위가 없어 멋진 거야.
예, 예. 어, 맞지.
그죠?
예, 예.
스스로 생각해도 멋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즘 어린 애들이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 유튜브가 있으니까 좋긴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고 뭐 실천하는 삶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음, 그렇지.
아, 쌤 너무 멋지다.
아유, 야, 형님 진짜 뭐, 예.
<laughs>
아, 멘토. 그 말을 제가 하고 싶었습니다.
아이, 예.
<laughs>
어디서 오셨는데요?
안양에서 왔습니다. <laughs> 예, 예.
안양에서 이분은 아니, 이분은 독일에서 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안양에서까지 오셨네요.
가족여행 왔습니다.
가정이야.
예.
가족들이 지금 자고 있고.
그렇죠. 한참 자고 있어요.
지금 쌤 몇 킬로 뛰는데?
이제 12km 정도.
12킬로. 아, 많이 뛰었다.
예, 예, 예.
오늘 목표는
목표 20km 채우고 들어가려고.
20킬로. 아, 꼭 채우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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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진 한번 찍을까요?
예, 잘 찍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잘 뛰십시오.
고맙습니다.
예.